블루 블루 애로우 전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대부분의 나, 지금 좀 커보니까 대부분의 나무들이 쌍대예요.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쌍대나 새쌍둥이다. 아, 그래가지고 겉으로 볼 때는 뭔가 풍성하고 좋아 보이지만 이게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뭔가 좀 벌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과감한 전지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공부를 해갖고 이제 높은 거 빼고, 얘, 얘는 또 새쌍둥, 새쌍둥이잖아요. 어, 예, 예. 얘도 새, 새쌍둥이에요. 그래서 이 과감하게 잘라주는 걸 하고 있어, 하고 있다. 근데 어려워서 잘 못, 모르겠습니다. 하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그리고 얘가 또 쌍대가 남았어요. 이런 애들은 여기서 쫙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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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분명히 풍성했다는데 다 자르고 나니까 참 뭔가 없어 보입니다. 쟤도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애 풍성해 보이잖아요. 잘라보도록 하면, 잘, 막상 자르고 나면 아, 뭔가 이게 높이가 달라진 건 아닌데 아, 굉장히 뭔가 없어 보이는 그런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. 잘라 볼게요. 이 그냥 저 잘 처음 전지를 해보는데요. 그냥 큰 거, 큰 거가 얘라면 얘 빼고 다 자릅니다. 그냥. 아, 전지가위 새로 샀는데 안 좋아요. 이렇게 뭔가 굉장히 없어 보이게 변했죠. 근데 이렇게 해야 얘가 이제 잘 자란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해보면서 느낀 건 겉으로 볼 때는 금방금방 할 것 같은데 얘네 풀 손으로 다 뽑는, 뽑는 것보다 시간이 몇 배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하나하나 해줘야 되니까. 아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 나무 입장에서는 나 잘 크고 있는데 왜 자르냐 이런 불만을 가질 수가 있어요, 이 친구들이. 그래서 잘 다독거리면서 잘라줘야 됩니다. 아픈 만큼 성장하는 거란다. 너가 다, 어, 예쁘고, 어, 잘 자라기 위해서 그렇게 잘라주는 거니까 오해하면 안 된다. 이렇게 다독이면서 잘라줘야 됩니다. 어이구 예뻐라. 더 예뻐졌네. 아픈 만큼 성숙하는 거란다. 어, 그래 그래. 너 그동안 너무 막 컸어. 조금, 어, 다듬어 줘야겠구나. 이제는 이제 사실 맞는 말씀들을 댓글에서 많이 해주셨어요. 그냥 심는다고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어쨌거나 굉장히 좋은, 좋은 나무, 나무 사실 다 좋죠. 나무에 뭐 상품성을 매기는 것도 사실은 좀 저, 저의 정서하고는 안 맞긴 하지만 어쨌거나 이게 조경용으로 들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선호하는 모양이, 어, 돼야 되지 않는가. 어우, 진짜 없어 보인다.
나, 있는 그대로도 아주 소중한 존재인 건 맞지만 그래도 조금 더 예쁘게. 지금 이 블루애로우는 성장을 하는 중입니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 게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요. 아, 저 금방 뚝딱뚝딱 하면서 지나갈 줄 알았는데 거의 모든 나무들이 쌍대입니다. 아, 이래도 이런 원래 쌍대인 것만 이렇게 찾아가지고 잘라주는 건 줄 알았는데 다 쌍대예요, 다. 그래서 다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 과감하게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자, 화면. 아, 네, 최고봉입니다. 어우, 너무 지금 또 오늘 하루 종일 전지를 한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일을 끊어서 합니다. 한 일을 똑같이 계속 하루 종일 하다 보면 지루하고 힘들기 때문에 어, 풀 뽑는 거 조금, 약 치는 거 조금 이렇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눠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데, 이제 오늘 마지막 교시, 이제 해가 질 무렵 이렇게 쌍대 나무들을 이렇게 배주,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보면 쌍대예요. 쌍대의 나무는 이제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릴 땐 괜찮겠지만 크면서 별로 좋지 않다고 합니다. 그, 그 수형이. 그래서 자, 딱 두 개죠, 이 친구. 아, 아예 제대로 쌍둥이에요. 그래서 얘네들 중에서 제대로 쌍둥이인데 보면은 얘가 크고 얘가 조그매요. 그래서 이 동생, 이 작은 친구를 잘라주는 겁니다. 전지가 이거 되게 비싸게 주고 샀는데 생각보다 잘 안 들어요. 잘, 잘 됐다. 아무튼 이렇게 잘라주면 주는데 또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저 잘 하고 있는 거겠죠. 오늘 일단은 오늘 엄청 마-, 많이 작업을 하지 않았고 이렇게 해도 되는지 한번 저희 구독자 그 선배님들의 승인을 한번 받고 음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하면 이제 쭉 하는 거고, 일단 이게 잘못됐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저는 있으면 이 하나 한 줄기만 남기고 한 줄기만 남기고 다 잘라주고 있어요. 근데 요 부분 잠깐만요. 이 요 부분이 이렇게 되는데 나중에 두꺼워지면서 이게 그냥 하나의 목대처럼 되겠죠? 이렇게 잘라주면은 하다 보면 얘가 이렇게 남아요. 여기가. 네, 얘가 이제 크면서 그냥 티가 안 나겠죠? 제가 분명히 그리고 작년에 몇 개를 또 이렇게 전지를 해준 게 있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. 어떤 건지 모를 만큼 티가 안 납니다. 오늘 어, 전지 작업 막 이제 막 튜토리얼 연습 게임 시작을 하면서 느낀 점, 시간 엄청 오래 걸린다. 생각보다 전지가위가 잘 좀 좋은 걸로 잘 골라야겠다. 어, 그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. 잡초 제초 작업보다 한 세 배 이상 걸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크기 전에 이 작을 최대한 어릴 때, 일 년생일 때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얘네는 작년에 심어서 이제 올해 두 살이거든요. 그래서 한 살 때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아, 이거 오래 걸려서 언제 다 하지? 에메랄드 그린은 거의 다 쌍둥이에요. 그래서 예, 잘라줄 때 보니까 다 쌍둥이다. 아무튼 여러 가지를 많이 느끼고, 어, 그래도 날씨가 시원하고 좋습니다. 아, 밭일하다 보면 시간 가는지 모르겠어요. 혹시, 혹시 이렇게 전지 작업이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겠죠? 막 저 얘기 들었을 때 뭐 유럽이나 뭐 이, 그러니까 이런 나무들 그냥 막 잘라도 된다고 된대요. 그래가지고 그냥 줄기 제일 큰 거 빼고서 장갑은 꼭 끼고 끼고 해야 된다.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그냥 과감하게 그냥 얘 하나만 딱 남기고 그냥 다 잘라버려요. <laughs> 이렇게 해도 되는, 되는 거겠죠? 네. 막 하나하나 섬세, 섬세하게 안 하고 조금 너네들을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야. 알겠지? 얘네들 미워하는 게 아니잖아요. 잘 크라고. 이게 딱 보면은 제일 큰 거 하나를 딱 고른다. 어, 너 제일 커. 나머지 다 빠잉. 이렇게 그냥 야! 그냥 이렇게 잘라주고 있어요. 이렇게 되는 거겠죠? 네. 너무 쉽게 쉽게 하나? 아무튼, 아무튼 전지 작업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어, 전지 작업은 무조건 할 수 있을 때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네, 아무튼 어, 오늘 열심히 일하고 있고요. 내일 또 뵙겠습니다. 행복한 일주일 보내세요. 뾰로롱.